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지난 칠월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제이공항 문제로 제주를 방문했던 기억이 제가 있습니다.
네, 제가 아마 대통령 후보 되고는 오늘 처음 왔는데 올해 제주를 가장 많이 방문한 사람일걸요.
근데 저희가 그 전에 또 서면 인터뷰 때 진행하긴 했었는데 오늘 우리 제주 도민들에게 직접 인사 한 말씀 먼저 하고 시작하시죠.
네, 네. 네, 도민 여러분, 어, 저는 제주다운 제주를 지키는 명예 제주도민이 되고 싶은 정치인입니다. <laughs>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도민들께서 제이공항 반대를 결정하셨을 때도 어, 이 제주의 생태와 내 삶터를 지키고자 하는 그 의지가 느껴져서 어, 도민들의 뜻에 따라 어, 처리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했습니다. 아무튼 내년 대통령 선거가 어, 대한민국 또 우리 제주 도민의 삶을 바꾸는데 매우 중요한 선거인 만큼 저 심상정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번이 네 번째 도전이신데요. 왜 심상정이야 되는가요?
어, 이번 대선은 어, 이제 양당의 기득권을 지키는 대선이 아니라 어, 시민의 삶을 지키는 대선, 또 우리 도민의 미래를 여는 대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어, 기후위기와 불평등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어, 대통령이 차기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지금 음, 경제 지표로는 명실상부한 어, 세계 십 위권의 선진국이지만 어, 과연 우리 시민의 삶도 선진국인가? 음. 시민의 삶을 선진국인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출마했습니다. 어, 지금 뭐 어, 대선 앞두고 다들 이구동성으로 뭐 이런 대선이 있나 싶다. 뭐 도덕성도 그렇고 또 여러 대통령으로서 결격 사유가 줄줄이 지금 검증에 이렇게 걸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지금 뭐 후보들은 뭐 내가 상대 후보보다 더 나쁘지 않다는 것만 지금 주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찍을 사람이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어, 저는 이게 그 양당의 두 후보의 개인의 문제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양당 체제가 지금 막다른 골목에 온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오죽하면은 어, 뭐 지금 특검도 서로 어, 책임 전가하면서 지금 다 뭉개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또 자격에 의구심이 있어도 음, 둘 중에 하나 무조건 대통령이 된다. 이런 삼십사 년 동안의 에, 그런 관행에 의지해서 지금 음, 국민들을 아나무인격으로 지금 대하고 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에, 이제는 도민들께서 내년에는 이 삼십사 년, 사 년 불평등 정치에 대해서 단호하게 에, 심판해 주시고 어, 시민의 삶을 지키는 이제 정치 교체를 결단해 주십사. 저 심상정 음, 비록 작은 정당이지만 지난 이십 년 동안 어, 뭐 기득권에 의지하지 않고 또 재벌 눈치 보지 않고 오로지 국민들이 쥐어주시는 힘에 의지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이제 이런 어, 소신 있고 또 미래 비전을 어, 꾸준히 준비해온 정치인이 꼭 필요할 때가 있다. 바로 지금 <laughs> 전환의 정치에 에, 맞춤형 준비된 에, 대통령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도민 여러분께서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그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열어나가기 위한 구체적인 우리 심상정표 핵심 공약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우선 이제 첫 번째 제일 공약으로 낸 게 제가 이제 신노동법과 주사일제고요.
음.
그다음에 두 번째 신복지체제를 어, 말씀을 드리면서 시민 최저소득을 어, 백만 원으로 맞추는 복지제도를 제안을 드렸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아무래도 자산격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제이의 토지개혁과 주거안심사회를 제가 발표를 했고요. 네 번째는 어, 한국형 모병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저는 직장이다 보니까 그런지 몰라도 주 사일제 공약을 하셨지 않습니까?
음, 음.
뭐 저희들 주변에서 관심 뜨겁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또 이게 노동의 양극화가 좀 심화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주 사일제가 제가 그 신노동법 안에 있는 공약인데, 에, 지금은 이제 시민들이 제일 호 공약으로 밀어올려 주셨고, 특히 이공삼공의 일 호 공약입니다.
네.
어, 저는 시대정신은 시민의 열망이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이미 주 사일제는 시대정신이 됐다. 왜 이렇게 뜨거운가 봤더니 지금 이공삼공 세대는 이제 우리나라가 선진국일 때 태어난 분들이에요. 그 전후에서 구십오 년도에 오이시디 가입했으니까 그 전후에 태어나신 분들이니까 당연히 에, 선진국 어, 시민다운 삶을 열망하는 거죠.
네.
그 열망이 투영돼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주 사일제는 어, 시대정신이고 이 시대정신을 받드는 게 정치의 사명이다. 그래서 여러 어려움과 부작용과 또 이런 게 우려가 되지만 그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라고 어, 정치인에게 권, 주권을 위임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제 전체적으로는 음, 주 사일제는 우리 사회의 기준을 높이는 거기 때문에 과거에 이제 육 일제 했을 때는 일요일 날 못 쉬는 분들도 많았지만 어, 주 오 일제를 이천삼 년도에 도입할 때는 그래도 토요일 일요일 중에 하루는 쉬게 됐고, 이제 주 사일제를 도입하면 아마 최소한 이틀은 누구나 쉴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어, 주 사일제와 어, 또 뭐 오 인 미만 사업장, 특수고용직 노동자들, 플랫폼 노동자들, 노동권 밖에 있는 이런 일하는 시민들의 권리를 동등하게 보장하는 신노동법을 주사일제와 병행 추진함으로써 어, 물론 한꺼번에 다 실시는 안 되겠지만은 그 차이를 어, 최대한 줄여서 빠른 시일 내에 전 국민 주사일제가 실시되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리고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주사일제를 단순히 뭐 시다, 시간 단축이라든지 노동권 강화의 측면에만 어, 그 볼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주사일제는 우리 사회를 혁신하는 그런 기제라고 봐요. 주사일제를 실시하면 작업의 방식도 혁신되고 소통의 방식도 혁신되고 또 기업 문화도 바뀌고 우리 사회 전체의 생활 패턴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창의력 경쟁 시대에 걸맞는 기업과 사회의 혁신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단지 뭐 노동자들을 위한 정책이다 이게 아니라 이제는 팬데믹 시대, 디지털 시대, 기후위기 시대에 우리 사회의 기본 전략이 돼야 되는 그런 의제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주에 오셨으니까 한번 제주 문제 한번 집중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오전에 또 기자회견 가져서 제주 발전 공약 좀 발표하셨던데요.
네.
한 번 더 우리 후보님께서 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제주의 역사를 바로 세우고 또 제주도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면서 제주를 세계적인 생태문화 관광의 도시로 이렇게 잘 지켜나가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저를 대통령으로 뽑아주시면 이제 제주도를 대한민국의 환경 도시로 공식 지정하고 또 독일의 프라이부르크 이상의 완전 생태 도시로 전환하는데 정부가 전폭적인 지원을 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들어서 중요한 의제 중에 하나가 지방에서는 지방분권, 지방자치 요, 요 문제거든요.
네, 네,
어쨌든 지방자치 유치라고 하면 지역 주민들의 자기결정권일 텐데 어쨌든 제주특별자치도는 출범하면서 기초자치가 좀 폐지됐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풀뿌리 민주주의가 후퇴됐다는 지적도 좀 많고요.
그렇습니다. 음. 음.
기초자치 부활에 대해서는 우리 후보님 어떤 생각을?
어, 그러니까 이제 제주도가 특별자치도가 됐는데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 십오 년 지난 지금 보면 도민의 자치권을 강화시켰다기보다는 어, 이제 국제자유도시라는 어떤 방향을 로 달려가기 위해서 행정을 간소화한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어, 특별자치도 십오 년을 되짚어 보면 진짜 제주도의 난개발의 역사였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그래서 어, 우리 도민들이 제주도를 지키기 위해서 제이공항도 반대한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뭐 오늘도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어, 외국인 투자가 물밀듯이 들어와서 어, 부동산 가격 폭등만 시켜서 제주도민의 에, 주거 환경도 어, 나빠지고 또, 또 생활 부담도 커졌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제 국제 자유도시의 방향을 폐기하고 명실상부한 어, 도민 자치도를 만들기 위해서 저는 뭐 기초 어, 단체를 부활시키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어, 연방제 수준의 과감한 분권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제 녹색 평화 인권 복지의 가치가 어, 반영되는 그런 제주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그 우리 제주 해군기지 문제 때문에 강정 사태라고도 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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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거에 버금가는 갈등이 지금 제주도에서 벌어졌었거든요.
음,
제이공항 문제로 해서 제주도가 극심하게 좀 갈등이 휘말렸었는데, 일단 환경부의 전략 환경영향평가 반려 결정 이후에 좀 논의가 좀 잠정적으로 좀 수면 밑으로 가라앉긴 했습니다. 하지만 뭐 전면 검, 재검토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보완해서 다시 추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면 뭐 수요가 있으니 현재 공항이라도 좀 확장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면 대한항공에서 운영하는 정석 비행장을 활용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뭐 다양한 의견들이 좀 제시되고 있어요.
음.
그에 대해서 우리 후보님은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신지요?
음, 우선 이제 정부와 제주도가 어, 이 제이공항 논란을 매듭 어, 짓기로 합의한 어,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제가 제이공항을 백지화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뭐 저의 의견도 물론 있지만은 기본적으로는 도민의 뜻을 자치도답게 존중하는 그런 행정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미 도민의 뜻이 명확하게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중앙부처도 그렇고 차일피일 미루고 어, 토건 세력들의 어떤 입김에 휘둘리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점에서 이제 그 중앙정부의 문제를 제기하고요. 어, 지금 이제 국토부가 뭐, 뭐 환경영향평가 재보완을 하겠다 해서 지금 칠 개월 기간을 갖고 있으니까 아마 내년 대선 즈음의 결과가 나옵니다. 대선 직후에.
예.
그러니까 아마 내년 대선은 <laughs> 제주도의 미래를 또 결정하는 중요한 대선이기도 합니다. 근데 제이공항을 그 백지화하고 저는 현 제주공항의 시설 개선을 좀 획기적으로 강, 해야 되고 또 현대화시키는 그런 대안으로 가야 되지 않나. 그게 이제 저희가 갖고 있는 생각이고요. 일단 어쨌든 간에 뭐 대안을 또 다른 대안을 경, 어, 제주도민들이 찾으신다 하더라도 제주도, 제주공항은 어, 지금 갖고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활주로도 늘리고 그다음에 그 관제탑도 현대화하고 그다음에 터미널 어, 도 어, 시설 개선을 좀 빨리 해라. 그게 이제 저희 생각이고 국토부에도 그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그 국제자유도시를 지향하다 보니까 그 사람, 자본, 상품이 자유롭게 이동하는 그 국제자유도시 지향하다 보니까 관광객 많이 늘었어요.
음. 음. 네.
늘다 보니까 교통 문제, 하수 문제, 쓰레기 처리 문제로 실은 이 제주도를 지켜온 주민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생활적으로도 좀 불편한 게 좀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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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환경적 가치를 지키는 길이 무엇인가, 내부적 논의를 통해서 환경보전 기여금제를 도입하는 게 어떤가라는 의견들이 좀 모아졌거든요.
음.
우리 후보님은 그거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신지?
음. 어, 저는 이제 뭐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 에, 그 녹색 입도세를 도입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드렸어요.
음, 음.
근데 아마 이제 입도세가 뭐 위헌 논란이 있다 뭐 이러저런 얘기가 있다 보니까 환경보전 지원세로 이렇게 명명이 된 것 같은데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 제주도에 와서 제주도의 환경을 어, 즐기고 또 제주도를 사용한 사람은 그만큼 어, 그 사용한 만큼 그 훼손이나 음. 또 사용료를 내야 된다. 그래서 그래야 제주도의 생태가 지속 가능하지 않냐. 그런 점에서 반드시 에, 녹색 입도세를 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 이제 그것은 일차적으로는 제주도의 생태 환경을 보호하는 데 써야 되고, 네. 그리고 여력이 있다면 제주도민의 일자리 보장제를 도입하는 데 쓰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는 음, 이제 그 과잉 관광으로 몸살을 앓았는데 적정 어, 관광 체제로 이제 전환이 돼야 되고, 그러면서도 적정 관광 인원으로 어, 제한을 하면서도 제주도민의 삶의 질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는 관광 입도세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게 지금 아마 질문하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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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 어, 그 보전 기여금하고 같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같은 맥락인 것 같습니다. 보전기여금. 이제 대선이 한 칠십 일 남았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판세를 보면 우리 <laughs> 진보정당 존재감이 좀 너무 미약한 거 아닌가.
<laughs> 네.
뭐 일각에서는 뭐 그 전에 뭐 그들만의 리그다라는 좀 따가운 시선도 좀 있긴 있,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현재 대선판이 어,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뭐 양강구도로 흘러가는 양상이긴 합니다.
음. 뭐 언제는 안 그랬나요?
하지만 네, 우리 진보정당, 진보정당의 우리 집권 가능성 가능할까요?
<laughs>
언제쯤이면 희망을 품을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이제 양당체제 이대로 가면, 음, 이제 그 양당체제는 시민의 삶도 없고 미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삼십사 년 양당체제의 최대의 피해자가 청년이고 지방이거든요. 지역. 그러니까 우리 청년들, 저 뭐 요즘 라떼는 얘기 많이 하는데 우리 때에 비춰보면 정말 공부도 더 많이 하고 더 유능하고 그다음에 뭐 좀 자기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서 정말 박빙으로 살아요.
음.
그래도 어, 사회 구조 때문에 앞으로 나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청년들의 미래를 빼앗은 정치고, 또 제가 오 년 전에 또 대선 출마를 했었지만 오 년 후에 지금 다녀보니까 지방소멸 위기가 수도권 말고는 너무나 심각합니다. 이대로 방치하면, 불평등을 이대로 방치하면 대한민국 붕괴됩니다. 그리고 기후위기도 목전에 왔어요. 저희처럼 어, 나이가 든 사람들은 어, 죽기 전까지 뭐 물폭, 저기 저 불폭탄 안 맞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십, 삼십 대는 자기 생애의 최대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대 간의 정의의 측면에서 보더라도 다음 대통령은 불평등과 기후위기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의지를 가져야 돼요. 그래야 대한민국 사회가 미래로 나가고 선진국 시민으로서의 삶을 누릴 수 있거든요. 어, 그런데 지금 양당 정치는 음, 이제 국민들이 한마디로 평가했지 않습니까? 내로남불 정치. 음. 지금 촛불 정부에 대한 정권 교체 열망이 높은 이유가 거기 있다고요. 촛불 정부면 촛불 시민들이 정권을 준 시민들을 기준으로 평가를 해야 되는데 국민의힘보다 더 잘하냐 더 못하냐 이걸 가지고 어 이제 국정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국민들의 불신이 큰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양당 체제 하에 대통령제는 그 대통령이 아무리 에, 유능하다 하더라도 저는 자기 권력 지키는 것밖에 못한다. 지금 이재명, 윤석열 후보가 내가 슈퍼맨 돼서 다 할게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건 거짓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와 정의당은 양당의 그 기득권 양당의 또 다른 대안이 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양당을 넘어서서 우리 오천만 국민을 골고루 대변할 수 있도록 한 사당 체제 이상의 다당제 하에 책임 연정으로 아예 정치를 교체하는 그런 어, 도구로서 저 심상정을 어, 뽑아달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윤석열, 뭐 심상정, 안철수 이렇게 경쟁하는 것으로 음. 보이죠. 실제로 후보들이 네 명이 경쟁하는 것이지만 본질은 양당 체제, 이 레짐과 어, 심상정이 싸우고 있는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어, 이게 삼십사 년 동안 높다란 성벽을 어, 양당 체제가 쌓, 쌓여, 쌓아서 두 당이기 때문에 양당 체제가 아니라 두 당만이 집권할 수 있는 체제가 바로 양당 체제입니다. 음, 음. 그 벽을 허물어야 그 다음에 이제 대안적 검토가 심상정이 되는 거죠. 아직까지는 이제 우리 국민들이 양당 중에서만 집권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양당 후보에 대해서 좀 진저리를 치시면서도 여전히 가능성을 보고 있는데, 에, 이제 저는 뭐 결단하실 시간이 있으시리라고 보고요. 어, 지금은 어, 여론조사 뭐 열심히 돌리고 있지만 양당의 이해관계가 있거나 또 거기에 연결된 또 뭐 이렇게 그 당사자, 이해 당사자들이 좀 뜨거운 거지 보통 시민들은 아직 지켜보고 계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직 이제 시작입니다.
강조하시는 게 우리 기득권 양당 체제를 음. 극복해야 되는, 많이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로 나갈 수 있다라는 얘기일 텐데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어쨌든 지금의 대선판을 좀 흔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제삼 지대에 있는 우리 뭐 국민의당 안철수 그리고 뭐 새로운 물결 김동연 후보, 이게 또 이 삼지대 연대 필요성을 좀 언급하면서 좀 손도 내미셨나요?
근데 그 저는 이제 그런 식의 뭐 연대를 해서 이 완고한 양당 체제를 깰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음.
양당 체제는 국민들이 깨주셔야 돼요. 근데 저는 이제 이미 이 높다란 성벽에 우리는 그 성벽 밖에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 양당 체제를 허물어뜨리기 위한 연대나 공조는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양당 체제 안에 이제 이렇게 지금 포획돼 있는 우리 시민들이 이 체제가 더 이상 안 되겠다. 그래서 구멍을 내고 이제 물이 흐르고 그래서 이게 무너질 때 왜 줄탁동시라고 하지 않습니까? 시민들이 안에서 깨고 또 저희 같은 사람들이 밖에서 어, 밀고 해서 어, 이제 이 성벽이 무너질 때 비로소 대등한 경쟁이 가능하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삼 지대는 저는 이제 양당이 대변하지 않는 시민들을 최대한 규합하는 게 제삼 지대의 핵심이고요. 그래서 어, 진보 진영의 많은 어, 이제 시민들 그리고 녹색 시민들 이런 분들하고 최대한 어, 이제 힘을 결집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안철수 후보나 이런 분들이 출마하실 때 양당 체제 종식을 언명하셨어요.
음.
그렇다면 어, 양당 체제를 허무는 여러 제도 정책적인 공조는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만나봤거든요. 안철수 후보님은 새 정치를 이제 오랫동안 주장하셨지만 사실 정치개혁에 힘을 보태신 적은 없거든요. 근데 어쨌든 어, 이번에는 양당체제 종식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범위 내에서 정책 공조를 시도해 보려고 생각하고요. 그 이상의 뭐 단일화나 또 뭐 통합이나 이런 것들은 지지 기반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어, 지지자들의 동의 없이는 가능하지 않고 그렇게 무리한 어, 정치적인 어, 행동을 할 생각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오신 김에 우리 제주도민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 있으면 마무리 좀 발언해 주시죠.
어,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지난번 대선 때도 어, 제가 전국적으로 받은 득표율보다 이 점 오 퍼센트나 어, 제주도민들께서 더 이렇게 성원해 주셨어요. 어, 늘 제주도민 여러분들의 사랑을 느낍니다. 그리고 또 전폭적인 지지도 받고 싶습니다.
어, 저는 어, 지난 이십 년간 정치를 하면서 오로지 국민들이 쥐어준 힘에 의지해서 여기까지 온 사람입니다. 아, 기득권에 의지하지 않았고 재벌 눈치 보지 않았고, 아, 그러면서도 어, 시대정신의 알람을 계속 울려왔고 또 비전과 정책을 벼려왔습니다. 정치권에는 심상정이 말하면 몇 년 있다 된다 이렇게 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당은 작지만 이렇게 이십 년 동안 소신을 지켜오고 또 비전과 정책을 어, 준비해온 어, 심상정 같은 사람이 꼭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어, 이제 불평등과 기회를, 위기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그런 전환의 정치를 할 때 저 심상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득권 양당의 이 과거를 단호하게 이제 심판하고 시민들이 밀고 가는 그런 미래 정치, 시민들에 의한 정계 개편의 수단으로 저 심상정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이 자리.
네, 감사합니다.